김똘똘이가 키 큰 남자한테 미친, 예.
약간 SNS 봤던 거보다는 되게 약간 낯을 좀 가리시네요.
네 앞이라 지금 슬쩍 가리는 거야.
잘생겼다. 오늘 나오기 잘했다.
자, 옆에 이제 의자를 보니까 이제는 이제 양으로 승부한다, 우리.
아니 근데 제가 왜 자리가 바뀐 거예요? 왜 제 네.
오늘의 돈자가 특별히 요청을 했어. <laughs> 너하고 나는 그냥 짜져 있으래. <laughs> 끝에 있고 저 정혁이를 최대한 좀 가까이 붙여달래. 오늘 정혁아 완전 네 날이야.
진짜 오빠 부럽다.
오늘 네 날이야.
생일이다, 오빠 생일.
자, 오늘 나올 게스트분들을 알고리즘이 선택한 돈자들.
네, 나와주세요.
예! 어머, 야, 이게 웬 조합이야. 뜨겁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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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게.
알았어요.
왜 예은이가 저쪽으로 밀렸는지, 자리가 밀렸는지 납득이 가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완전 인정이에요. 완전 인정.
요즘 이분들 보석 캐고 다니시는 광부분들이시고요.
아, 눈빛이.
꽃미남 인증 토크쇼 홍석천의 보석함 진행자로서 이 알고리즘의
여기 좀 보면서 얘기해요. 시선을 피해, 이 자식.
아니, 자주 뵙잖아요.
너무 지금 급하다.
너 때문에 급한 거 아니니까 상관 마.
네, 자, topgay 외길 인생 40년차 어느덧 올드게이가 된 홍석천 형님, 그리고 찐 똘똘한 브레인을 가진 유게이 김똘똘님, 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근데 보석은 없고 한만 나오셨네요.
넌 누구니?
예.
누군데 너 치고 들어와? SNL이나 해.
무서워, 무서워.
자, 여러분 보셨죠? 여자에겐 공격적인 남자.
네.
자, 우리 홍석천 씨를 보고 계십니다.
근데 진짜 오랜만에 뵀거든요. 야, 양기를 잔뜩 받으셨는지 건강해졌네.
양기를 누구한테 제가 받았을까요? 햇빛에서, 햇빛으로.
아, 햇빛에서요? 야, 이렇게 컨디션 좋으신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네.
우리 똘똘이 씨는 천이 형이 약간 키우고 있는 뉴페이스예요, 뭐예요?
그 topgay의 무거운 왕관을 24년째 쓰고 있으니까 후배한테 좀 물려줄까 이랬는데 얘가 눈에 들어와서
세대 교체가 돼야지 이제.
봤던 거보다는 되게 약간 낯을 좀 가리시네요. 그 진짜 날라다니셨거든요?
네 앞이라 지금 슬쩍 가리는 거야. 설레는 거야.
제가 좀 수줍음이 많아요.
아니에요.
지금 봐요. 얘 지금 눈빛으로 flirting했죠? 어깨로 flirting했죠? 손으로 모아서 flirting. 3단 콤보로 지금 flirting 들어가는 거예요.
체할 것 같다, 체할 것 같아.
잘생겼다. 오늘 나오기 잘했다.
보석함이 인기가 어마어마하대. 실감하세요?
아니, 제가 방송을 한 30년을 했는데 남자세 여자세 뿌아종 이후로 최고의 전성기라 생각될 정도로, 그리고 요즘 어린 친구들이 저를 너무 많이 알아봐가지고 저한테 막 어? 보석함 아저씨 막 이래가지고 엄청나더라고.
오, 대박.
나 인기가 그런 줄 몰랐어.
똘똘 씨는 어때요, 인기?
요즘에 진짜 너무 다들 알아봐 주셔가지고 저도 네.
나쁜 짓은 못하겠지.
네, 저 착하게 살아야 될 것 같고.
착하게 살아야죠.
저한테 맨날 혼나요. 좀 이제 좀 가려라. 많은 사람들이 너를 지켜보고 있다.
술 마시고 실수하지 말아라 이런 거.
topgay 수업을 잘 받고 있으시네.
그럼요. 예, 술 마시면 정신줄 놓을 때가 있거든요. 이태원 길바닥에 이렇게 쓰러질 때가 있어가지고 과거를 묻지 마세요 이러고 있어요.
아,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이제. 그러면 안 돼. 보석함의 인기 비결이 뭐라고 생각해?
남자분들의 머리부터 발끝까지의 매력을 막 이렇게 평가하고 파악하고 이런 프로가 없었잖아요. 약간 대리만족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우리 보고 그렇게 세금 많이 내라고.
이게 음식으로 치면은 여기 맛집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미슐랭 같은 데야.
여길 나와야 미남 인증이 된다, 보석 인증이 된다가 연예계에 소문이 나가지고.
여기 나와서 인정받으면 양 사이드에서 엄청 사랑받는 거 아니야.
네. 어마무시한 거죠. 전 세계 게이들이 또 움직이면 또 한번 또 올라오니까.
근데 출연하신 분들은 반응들이 좀 어때요? 제일 처음에 좀 어색하다가도 뭐 많이 또 금방 풀리지.
금방 풀어지죠. 네, 그리고 너무 즐기고 매력을 최대한 뽑아주거든요. 그러니까 끝나고 나서 다 재밌고 신기하다고 얘기하셔서 감사드리죠. 시절이 많이 좋아졌지.
아, 그럼.
아유, 내가 옛날에 커밍아웃 할 때 사람들이 다 죽여버린다고 했어, 나를. 요즘 이런 애들은 다 내 수혜를 입는 거야.
그건 그렇지.
언니가 얼마나 힘들게 살았는지 알겠어?
언니 너무 존경스러우세요.
두 분이서 호칭이 언니예요?
언니!
편할 때. 근데 보통은 형, 선배님.
예은이는 똘똘씨한테 언니라 그래도 돼요?
둘 다 좋아요. 언니, 오빠 둘 다.
언니라고 한번 해봐, 그러면.
언니.
예은아. 왜?
근데 감정은 없네. 진짜.
네.
아니면 청탁이 뭐 얼마나 들어와요? 많이 들어와요.
어마무시하죠. 어마무시하죠. 우리가 데리고 있는데 이제 데뷔하는데 얘 어때? 보석함 한 번만 좀 출연시켜줘라. 출연하는데 돈 얼마를 내야 되냐? 막 이런 거 물어보는 분들이 있고.
어느 순간부턴가 약간 번호표를 뽑고 기다리시더라고요, 다들.
그렇게 되지.
맞아요, 맞아요.
맛집이니까 이제.
예.
보석함에 나가고 싶어하는 많은 분들도 있을 거 아니야.
네.
보석의 조건이 또 있을 거예요. 보석함에 나오려면.
조건 혹시 있나요?
저는 솔직히 키랑 좀 피지컬을 많이 보는 편이고 남성적이게 생기면 일단 다 좋아요.
약간 정혁이 지금 보석함에 안 나왔죠?
안 나왔죠?
그러니까
정혁 오빠도 보석이 될 수 있는지 한번 감별 어때요?
우리가 오늘 감별 한번 해봅시다.
저는 보석이 아니고 전 원석이에요.
원석님 여기서 깎아가지고 보석에 나가라고.
그래.
인간 감별사 있잖아. 우리 두 분이 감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인간 줄자, 우리 선배님이 인간 저울로서 몸무게를 담당하시거든요.
그러면 키를 한번 맞춰보세요. 정혁 씨 키를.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느낌이니까 자, 85 정도 되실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저 84.7 정도 돼요.
반올림하면 85지.
그러긴 하죠.
아, 성공! 통과!
웰컴입니다.
자, 우리 인간적으로 홍석천 씨가 이제 정혁의 몸무게를 한번 맞춰주세요.
먹는 프로그램 때문에 살이 많이 쪄가지고 좀 bulk up이 됐어요.
네.
정혁이 뒤돌아.
이게 뒤를 항상 조심하라고 말해요.
아니, 이걸 이렇게 껴안고 젤려면 안 와서 아픈 더 괜찮아?
안 앞에서. 왜냐면 뒤를 조심하라고 했어가지고.
아우, 잠깐만요. 이렇게 적극적인 보석 있기 없기?
자, 몇 킬로인지?
제가 요즘에 저울이 좀 고장났어요. 몸이 좀 좋아져가지고 번쩍번쩍 뜨니까 몸무게를 잘 못 맞추겠더라고. 한 75, 6 되겠는데?
75, 6? 자, 정답은 몇이야?
90kg예요.
어?
네가 90kg라고?
근데 내가 널 들었다고?
네, 진짜 몸이 좋아지신 거라니까요.
야, 너 내 레이더에서 빠져나가려고 지금 살찌운 거야?
아니요, 그게 아니고요. 이제 촬영하다 보니까 먹는 게 많아져가지고.
아, 저기 죄송한데 90kg 이상은 안 됩니까?
아, 저요?
네.
아, 저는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새롭게 우리 보석함에 나오려면 제가 봤을 때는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어떤 거요? 어떤 거요?
어떤 거요, 어떤 거요?
빤스만 입고 나와야 돼요. 새롭게 남들 안 한 걸로.
저 궁금한 거 하나 있어요. 그 사실 그 게이 세계 보면은 사람들이 전부 다 너무 관리를 잘한다고 해야 되나? 사실 우리 형님도 보면은 피부 관리부터 해서 몸 관리, 근데 되게 관리를 엄청 잘하시더라고요.
이성애자보다 조금 더.
왜 그런 거예요, 약간?
왜 그래요?
일단 저희는 가정을 꾸릴 수 있는 게 없다 보니까 연애를 계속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니까 난 나이를 들어도 계속 관리를 해야 될 것 같고, 예.
그래서 피부 관리도 막 열심히 하고.
그래서 좀 무한 경쟁 같은 그런 느낌도 나서.
그러면은 연애 관련돼서 물어보는 건데 flirting 같은 거 있잖아요.
어떻게 해요, flirting?
Flirting 어떻게 해요? 대표적으로 얘기 많이 들었던 게 손을 이렇게 잡을 때 있잖아요. 악수를 할 때 여기를
아, 이거? 아, 이건 너무 옛날이야. 우리 때.
나 되게 많이 당했어가지고.
선배님 같은 경우에는 되게 청산유수 능구렁이 같은 스타일로 이렇게 flirting을 하시는데,
제가 flirting 했던 거 좀 얘기해줘요. 아니, 제가 비행기.
그 비행기? 승무원 너무 잘생겼다.
저희 오늘 닭고기 비빔밥이랑 소불고기와 밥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 좋아하세요?
저는 소불고기 개인적으로 좋아.
소불고기 할게요.
저도 소불고기로 주세요.
네, 레드와인하고 인스타그램도 주세요. 원래 그런 식으로 flirting을 하는 거예요, 원래는.
아니, 그랬더니 뭐래요? 줬어, 인스타?
네.
오, 진짜?
근데 이분이 되게 당황하셨는지 하나가 뭐가 틀린 거예요. 그치?
데이터가 안 터지니까 조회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그 얘기 하지 마!
뭐 그게 실수였을까?
그건 노코멘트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flirting은 예은이가 배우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맞아. 저도 flirting 못하니까.
헉, 진짜 잘하실 것 같은데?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은 약간 뚝딱이가 돼가지고.
네. 똑딱이가 돼가지고.
아, 진짜?
네, 좀 가르쳐주세요.
똘똘이 오빠의 바디 랭귀지를 좀 배우는 게 나아. 그러니까 마음에 들잖아. 그러면 얘는 계속 이렇게 하거든.
하면 또 이제 어떻게 해요?
안녕하세요. 이 느낌을 알아야지, 이 느낌을.
이거 한번 해봐.
얘가 날 좋아하나? 이런 사인이잖아. 거기다가 만약에 재밌는 게 있어. 그러면 혼자 아! 이러지 말고 아까 얘 한 거 있잖아.
웰컴입니다. <laughs> 진짜 그랬다니까.
해봐. 그래, 이런 걸 하라고.
좋아요, 이거를? 이걸 좋아해요?
괜찮아.
자연스럽게 이렇게 스킨십 시도를 하고.
자연스럽게.
누군가는 무조건 너한테 반할 거야.
아, 이렇게 하고.
약간 귀여운 척.
야, 근데 참 확실히 확실히 연애는
과하면 약간 재수 없어.
잘하신다. 확실히 잘하시네.
게이 커뮤니티에서 가장 지금 핫한 사람이 누구예요 지금 현재?
네. 핫한. 우리 나이 때는 손석구죠. 개인적으로 저도 손석구 씨 너무. 저희 보석함에 꼭 한번 모시고 싶어요. 석구찌. 석구찌 나오면 우리 문 닫아도 돼.
그래서 저희가 우리 보석함에 꼭 초대하고 싶은 사람 이상형 월드컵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희도 되게 <laughs> 의견이 갈릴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우리도 갈릴 것 같은데?
갈려, 갈려. 얘랑 나랑 다르니까.
녹화일 기준으로 1위부터 8위. 저 여러분도 지금 많이 긴장하고 계실 것 같은데, 자, 갑시다.
진짜 긴장 많이 하셨나 봐요.
그럼요, 그럼요.
아, 잠깐만. 근데 이진우, 김무열 같이 있으면 어떡해요?
벌써 결승전이에요?
너무 짓궂죠?
결승전이구나, 결승전.
아, 어떡하지?
오늘 결승전인데 이거 진짜?
안 돼. 아, 저 김무열님 일단.
오.
두 분 다 너무 좋아요, 근데.
박동환, 손희찬.
뭐야, 흑백인데도 너무 잘생겼어.
진짜로?
차은우님, 서강준님. 너무 행복하다, 이거. 뭐야?
자, 4강입니다. 예.
약간 이쪽은 남성미가 좀 있고 약간 여기 소년미가 살짝 있으시고.
아, 나 미쳐버려, 진짜.
자, 김무열, 손희찬. 하나, 둘, 셋.
아, 어떡해.
야, 김무열 씨가 결승에 올라갑니다.
부동이다, 부동.
다음, 차은우님.
아, 결승에 우리 김무열, 차은우 씨가 올라갔습니다.
자, 소년미냐 아니면 남성미냐.
똘똘이의 선택은?
아, 정말 국민 탑스타를 고를 것이냐, 내 마음속에 그분을 고를 것이냐. 근데 유부남이시잖아요, 그죠?
아니,
아마.
아이, 그건 상관없이.
상관없어?
잠깐만요. 너무 진지하게 생각하네.
아, 나 내연 게이 되면 진짜 진짜!
진짜 사심으로 하는 건 맞네요.
그러면은 제 개인적인 마음으로는 김무열님.
근데 궁금해, 왜 무열 씨예요?
제가 정말 옛날부터 너무 좋아했어요.
예.
그 결혼하시기 전부터.
보석함에 꼭 출연했으면 하는 스타로 우리 또 똘똘이 씨는 김무열 씨를 1위에 올렸어요.
진짜 너무 좋아하신다.
자, 우리 저 원로 이태원의 간달프.
Old gay.
살아있는 화석?
예,
예예예, 올드게이. 자, 그가 뽑는 우리 보석함에 꼭 초대하고 싶은 스타 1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창림 씨, 서강준 씨.
저 서강준. 정혜인하고 김무열이야? 정혜인. 차은우 올려요.
아, 진짜.
여기서 헷갈려. 내가 손희찬을 잘 모르는데
뉴페이스지.
저 사진만으로는 내가 각도만 하고 손희찬을 모르겠는데 잠깐만요.
약간 여기 새로 약간 설레임이 느끼잖아요.
잠깐만, 내 휴대폰 좀 갖고 와봐요. 팔로우 좀 하게.
일단 뽑고 해, 뽑고.
아, 오케이.
자, 손희찬, 차은우, 정혜인, 서강준.
4대 천왕들 진짜 무섭네.
야, 근데 딱 보인다, 그림체가.
예은이는 어떻게 갈래?
저는 있어요.
누구?
누구?
나 서강준님일 것 같아.
맞아!
자존심 상해. 겹치네.
전화 줄래요?
아, 이쪽이 너무 어렵다. 둘이. 손희찬 너 때문에 그렇잖아. 너 뭐야 도대체.
마성의 남자.
코스님 다음으로 얘가 뜨게 생겼어. 은우야 어떡하니? 너 너무 떴으니까. 손희찬!
아, 너무 떴으니까 너무 떴어.
저는 약간 미지의 세계 좋아해요.
자, 손희찬 대 서강준.
잠깐만, 잠깐만 떼어줘봐. 아니 이게 얼굴을 멀리서만 보면 안 돼. 노안이 와가지고. 씨름인데 이게 무슨 급이야? 그럼 금강, 백두, 한라 뭐야? 소장급. <gasps> 내가 좋아하는.
아, 왜 이렇게 진지해?
난 진지하면 안 되니? 똘똘이는 뭐 유부 결혼 뭐 나는 진지하면 안 되냐고.
알았어, 형 사랑 찾아. 우리 홍석천 씨의 이상형 월드컵 대망의 1위는 본인이 붙여주세요.
아, 강준이 너무 좋은데 얘는 연락이 되는 애니까.
야, 손희찬!
손희찬 씨 도망가세요. 도망가!
아니 또 보석함에 꼭 출연했으면 하는 그런 게스트로
네.
손희찬 씨, 김무열 씨.
개인적인 제 취향이고요. 손석구 씨 꼭 한번. 차은우 씨도 은우야, 내가 떨어뜨렸구나. 미쳤나 봐. 은우야 한번 나와줘 제발.
역시나 그 보석이 참 진심이라는 게 참 많이 느껴지는데 확실히 석천이 형 때문에 인식도 지금 많이 바뀌었잖아요.
네. 네.
주변에서 이제 하도 그런 얘기가 많이 들려요. 너무 친구하고 싶다. 그러니까 막 뭐 게이고 뭐걸 떠나서 그냥 똘똘님이라는 사람이 너무 좋다, 유쾌하다, 재미있다, 너무 잘 보고 있다고 해주시는데 그런 거 볼 때 아, 이런 식으로 인식의 변화가 많이 생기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우리가 사실 이제 농담처럼 이렇게 편하게 얘기를 하지만 그냥 인간 대 인간으로 생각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게이들이 재밌고 좋고 뭐 이렇지도 않고 이성애자들도 사기꾼도 있고 무슨 뭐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잖아요.
아, 다 있지 어디 가나. 아이, 그럼.
근데 이쪽도 똑같아요. 그냥 인간 사회에 사는 게 똑같은데 좋아하는 대상이 동성일 뿐인 건데 어떤 좋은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저도 이제 열심히 노력을 했던 거를 MZ 게이들이 잘 모르더라고.
어찌 모를 수가 있겠습니까, 선배님. 다 알죠.
근데
저도 이 선례가 있으니까 커밍아웃을 비교적 쉽게 했던 것도 있어서 사실 저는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선배님.
눈빛이 되게 가증스러운데. <laughs>
오늘 진짜 두 분하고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저희랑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습니까?
우리 보석함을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서 우선은 감사드리고 이제 올드게이로서 많은 역할을 했으니까 뉴게이 똘똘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은퇴하시는 거예요 지금?
은퇴는 아니고요.
<laughs> 왜 은퇴하는 것처럼 하신 것 같아요.
아니 내 밥그릇 내가 먹어야죠. 무슨 소리예요.
아니 너무 톤이 은퇴 톤이었어요.
그러면 추천 얘기 나왔으니까 저희 혹시 뭐 실례가 안 되면 더돈자 추천 동영상 한번 얘기해 주시면 안 될까요? 라이브 방송 언급이나.
우리 정혁이 부탁이면 뭐든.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알고리즘 픽당하는 데는 이제 썸네일이 중요하잖아요. 썸네일 사진 한 몇 사진 찍어주시면 안 돼요?
썸네일은 사실 똘똘이가 잘해요.
우리 여기 정혁이랑 셋이서 같이 해봐.
네, 쌍으로. 예.
일단 조회수가 터지려면 뽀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뽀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와!
뽀뽀.
출연료 좀 더 주시면 안 돼요? 그런 거 없어요?
여기 앉고.
그러니까 정혁 씨가 가운데 있고 저랑 석천 선배가 양옆에서 이렇게 우만 하고 있어도 사실 이 셋의 얼굴이 완전 맞닿아 버려야 돼요.
나쁘지 않다.
예.
좋다, 좋다, 좋다.
너 너무 해피해 보인다.
아, 저는 더돈자를 위해서 제 양쪽에서 기겁해 주세요.
아, 예. 하약 마시기 전인 것 같아요.
머리 넘기실게요.
아, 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오늘 양기를 충분히 충전했네요.
날씨 좋네. 오늘은 레몬? 헉, 아님 포도? 보고 싶어도 참아.
아.